자, 나무, 나무, 목, 목은 불을 생하게 하고, 불은 토를 따뜻하게 하고, 토는 금을 낳고, 금은 금 속에서, 바위 속에서 물이 나오고, 물은 나무를 자라게 하고. 자, 이게 상생입니다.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그리고 극을 하는 거는 뭐냐면은, 나무는 땅에 뿌리를 내리고, 토는 물을 막후고, 물은 불을 끄고, 불은 금을 녹이고, 극을 치는 겁니다. 금, 도끼는 나무를, 나무를 치고 꺾고. 자, 요거 이제 극입니다. 자, 이 별이 됐죠. 그래, 장군들을 별 달아주는 이유가 뭐냐면, 이 음양오행의 자연의 이치를 안다고 별을 달아주는 거거든요. 그걸 하면은, 그걸 하면은 재물이 생깁니다. 전쟁에서 이기면은 재물이 생기듯이. 자, 요 목이 하염없이 불한테 줍니다. 불은 받아서 불이 활활 터, 타 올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목한, 목한테 이렇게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이게가, 이게가 모가 되고 요게가 자가 됩니다. 엄마가 자식한테 이렇게 주는 형상입니다. 근데 이 하는 바, 엄마한테 받았지만은 이 하는 이 다시 엄마한테 안 줍니다. 절대 자연의 이치로서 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 하는 목한테 받았지만은 이 받은 거를 어디에 주냐면은 토한테 줍니다. 토. 토한테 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근데 세상에 공짜가 없다는 말 들어보셨죠? 세상에 공짜 없다.
자연의 이치도 공짜가 없는 모양입니다. 한번 봐주세요. 이 불이 엄마한테 나무를 받아서 자기가 불이 헐헐 타고 있다. 타고 있는데 자기는 토한테 생해주고 다시 엄마한테는 다부 이래 주는 게 없거든요. 주는 게 없어요. 그 대신 내가 받았으니까 자, 엄마, 엄마 나무를 보고 엄마라 합니다. 엄마 걱정하지 마. 이것만은 내가 내가 조지줄 테니까, 이것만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걱정하지 마. 그게 뭐냐면은 이게 목에 이게 관입니다. 이 검이 이 나무를 치려고 합니다. 이렇게 극으로. 자, 이 자식이 요것만은 막아줍니다. 요거 불이 검을 막아줍니다. 이 불이 이, 이, 이래 막아줍니다. 극을 해버립니다. 그럼 이 검이 나무를 치려고 이래 시작하려 했는데 이 불이 이 검을 막아줍니다. 엄마한테 받아가지고 다시 엄마를 줄 수가 없습니다. 자연의 이치로서 받은 거를 검을 치기 위해서 받았어요. 일단은 걱정하지, 엄마 걱정하지 마. 이건 내가 막아줄 테니까. 웃어봐. 자, 그거는 뭐냐면은 이게서 엄마의 엄마의 남편은 이 검이 됩니다. 관. 이 엄마의 나의 엄마의 신랑 남편은 검입니다. 검은 관입니다. 관. 그러니까 클 때, 클 때 엄마가 자식이 없을 때는 엄마가 아빠를 무서워합니다. 근데 무서워해도 엄마가 자식을 낳으면은 자식한테 잘해줍니다. <laughs> 왜 잘해주느냐? 이래 잘해주면은 아빠가 엄마를 머럭하고 또 때리려 해도 이 불이 아빠를 녹여버립니다. 간을, 간을 나를 치는 걸 좀 살리기 위해서 이 나무 엄마는 자식한테 잘하게 됩니다. 이해가 되시죠? 어, 요 불이 뭐냐, 뭐라 하냐면 엄마 걱정하지 마. 이것만은 내가 막아줄 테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이 아버지를 친단 말입니다. 그걸 합니다. 이 사주에 보면은 자식이 아버지를 치는 게 이 글자가 나옵니다. 관입니다.
그래서 엄마는 자식한테 한없이 주고 자식은 토한테 자, 자기 자식 토한테 한없이 주지만은 이 자식은 또 요렇게 줄 수가 없고 줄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 간을 요래 막아주는 거 역할밖에 안 합니다. 요것만은 해줍니다. 공, 세상에 공짜는 없다고. 엄마를 칠라고 하면 엄마를 아프게 하든 칠라 하든 신금이 들어오고 나를 금이 나를 치든 칠라고 하면은 이 불이 요렇게 막아줍니다. 자, 토는 여기서 토는 요래 받았지요. 그러면 여기가 엄마가 되고 요 자식이 됩니다. 이래 받았으면은 <clears throat> 이때 받았으면 이래 돌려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된단 말입니다. 토가 산을 파니까 금이 나오더라고. 토생금 해버린다. 토생금. 이게 엄마가 되고 요건 자식이 되는 기라. 자, 화생토 해가지고 이 아가 성장했어요. 키 크고, 아, 저 덩치 커지고 자식이 성장해버렸어. 자, 이 불이 이제 나이가 들고 힘이 없어지잖아. 그러면 이게 성장했잖아. 그러면 이게 꺼질, 꺼질 수가 있다면 다 불이. 자, 불이 꺼지려면 이 물이 이어서 때려부으면 꺼져버립니다. 그런데 이건 받았잖아요. 이 사람 하한테, 자식한테 이 많이 받았잖아요. 아, 저 엄마한테 많이 받았잖아요. 그럼 이 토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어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이것만은 해드리고 갑니다. 수, 수를 극해버리는 거라. 물 넘어오는 걸 토로 막아버리는 거라. 그러니까 이, 이렇게 갈래도 요것만, 요걸 치준단 말입니다. 그러면 토도 금을 이래 해주면은 금이 토한테 답을 해주는 게 없거든요. 그러면 금은, 금은 이 나무가 뿌리를 내라면 거기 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머니. 이 아, 이, 요 토에서는 아버지입니다. 토, 이 엄마면 이 목이 아버지입니다. 관. 관이 됩니다. 자식이 크면 아버지를, 아버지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자, 금이 목을 치줍니다. 이거 받았으니까, 내가 금이 토한테 금이 받았으니까 할 수 있는 거는, 자기가 칠 수 있는 거는 금이 나무를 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또 금은 여기가 엄마가 되고 여기 자식이 됩니다.
금생수 해주잖아. 금생수 해준다 아닙니까? 그러면 요 한없이 받아, 금한테 물을 한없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폭 바위에서 물이, 물이 철철철철 나오듯이 밑에 지하 암반수에서 물이 많이 넘, 나오듯이 금은 한없이 수한테 줬고 수는 금한테 받았어요. 그러면 이게 할 수 있는 게 뭐냐면은 불이 금을 놓기 위해서 금은 불이 관입니다. 남편이 됩니다. 남편. 어머니 걱정하지 마이소. 불 하나만큼 내가 막아줄게 하면서 내가 받은 만큼 요게 힘을 쓴단 말입니다. 그리고 수고, 수는 수생목 해가지고 여기 자식이 되고 무, 물이 엄마가 됩니다. 엄마. 그래서 엄마는 뭐든지 인수입니다. 인수. 인수, 정인, 편인, 이는 친엄마. 요거는 편인은 엄마는 엄마한테 계모. 요도 음과 양이 있습니다. 음과 양, 음과 양, 음과 양이 있거든요. 그러면 인수는 도장도 되고 문서도 되고 나를 도우니까 공부도 되고 공부. 자, 이렇게 풀어가는 겁니다. 자, 수가 나무를 도우니까 나무는, 어, 나무는 가지치기를 하든 뭘 하든 물한테 도와줄 게 없어요. 불, 오직 불밖에 생각 안 해요, 머릿속에는. 그러면 이게 관, 이게 남편은, 수의 남편은 토가 됩니다. 토가 관입니다. 자, 받았다. 나무가 쑥쑥 크고 있다. 물을, 물을 줘가지고 나무가 왕성하게 컸다. 그러면 여기는 좀 작아질 거 아닙니까? 나이가 들면 약해질 거 아닙니까? 그럼 약해지면 이 토가 이 극하거든. 그러니까 엄마 걱정하지 마라. 엄마 해치는 토는 내가 잡아줄 테니까. 이게 토에 땅에 뿌리를 내린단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공짜는 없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게 자연의 이치입니다.
이게 음양오행의 상생상극입니다. 상생상극. 음양오행의 상생상극. 음양오행의 상생상극. 내가 불한테 주는 것은, 한없이 주는 것은 엄마로서 자식한테 한없이 주는 겁니다. 자식은 다시 엄마한테 해줄 수가 없습니다. 엄마, 자식이 엄마한테 답을 뭐 돌려주는 거 있습니까? 절대 없습니다. 줄, 줄 게 없습니다. 자식은. 그러나 이 자식은 받은 만큼 엄마한테 상하지 않은 거로 이래 막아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상생하고 있습니다. 이래서 세상에는 공짜가 없다. 이 오행의 상생상극입니다. 요 이치를 머릿속에서 맨날 매일 생각하시면 많은 공부가 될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